네, 하셨죠.
십팔 절. I can already hear one of you agreeing 음, by saying, "Sounds good. You take care of uh, faith department. I will handle the works department."
네.
나는 이미 어, 들을 수 있다.
음.
당신들 중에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아래와 같은 말에 동의하고 있는 것을 이미 들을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네.
당신이 믿음의 부분을 어, 책임지면, 맡으면 나는 행위의 부분을 어, 맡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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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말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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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so fast. You can no more show me your works apart from your faith than I can show you my faith apart from my works.
네.
어, 성급하게 하지 마라.
네.
당신이 no more than 어, B가 아닌 것 같이 A도 아니다 이거죠. 당신이 에, 당신의 믿음을 제외하고 당신의 행함을
네. 음. 음.
More than.
나에게 보여줄 수 없는 것은 내가 어, 나의 행함을 제외하고 나의 믿음을 당신에게 보여, 보여줄 수 없는 것과 같다.
음. 예.
네. Faith and works, works and faith fit together hand in glove. 믿음과 행함, 행함과 믿음은 어, 서로 어, 밀접한 관계에 있다.
음. 음. 음.
Do I hear you professing to believe in the, in the one and only God, but then observe you uh, complacently sitting uh, back as if you ha- had done something wonderful?
어.
내가 내가 당신이 어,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공언하고 있는 것을 듣고 있는가?
네. 예. 네.
아니면 내가 당신이 뭔가를 어, 잘 했다고 한 것처럼, 뭔가를 잘 한 것처럼 만족스러운 듯이 기대고 앉아 있는 것을 지켜보고 있는가?
예. 예. 근사한 일을 해 놓은 것처럼. 응 잘해. 음. 음. 예. 네.
That's just great.
음.
정말 대단하다. 아, demons do that, but what good does it do them? 아, 사탄들도 그렇게 한다.
음.
하지만 아, 그것이 그들에게, 이건 them이 사탄인 거죠?
음. 음. 네.
Demons죠? Them이.
네.
예, 그것이
음.
잠깐.
그들에게 무슨 좋은 일이겠는가?
잠깐, 잠깐.
네,
여기서 저기 demons가 주어 아니에요, 그지?
네,
그리고 it do demon demons라고 지금.
네, 네네.
응?
그럴 때 themselves 안 쓰나?
그러네요, 또. 그러면 them이 다른 건데.
그러면 어떤 them을 찾아?
없어요.
여기서, 여기서 them이 누구야?
없어요, 없어요.
그럼 이거 다른 성경 봐야 되겠네. It은 뭐예요, it은?
앞문장 전체를 받는 거 아닐까요?
그죠? 앞문장. 응.
앞문장.
근데 them, them이 왜 demons야? 아니면 무슨 관용구인가? 어?
Them도 관용구가 돼요?
What good does it? 그지?
이거 전체적으로 지금 관용구라고 그러셨어요.
글쎄
그죠? 관용구 같아요. 어.
그 무슨 소용이 있냐.
글쎄 그것이 무슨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네, 그런 관용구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해석했죠.
자, 마지막 문장 갑니다. Use your heads.
네.
네 머리를 좀 써라.
<laughs> 똑같은 애로.
Do you suppose for a minute that you can cut faith and works in two and not end up with a corpse on your hands?
음, 음, 음.
어, 여러분들 잠깐 생각 좀 해보십시오.
네,
That을 생각해 보십시오.
네, 네, 네.
당신이, 당신들이 어, 믿음과 행함을 둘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을 잠시 생각해봐라.
음, 음, 음,
가정해봐라 이거죠. 가정해봐라.
네,
그리고 당신들이 결국 당신들 손으로 죽음에 이르, 이르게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잠시 동안 생각해봐라.
네.